투자 필살기이자 전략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명 할로윈 투자법이라는 건데 혹시 들어보신 구독자분 계신가요? 워낙 이 투자법이 유용해서 월가에서도 꽤 유용한 투자법이라고 소개할 정도인데요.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한 줄로도 요약이 되는데요. 할로윈 다음 날인 11월 첫째 날에 미국 종합주가지수를 사서 쭉 들고 있다가 4월 마지막 날에 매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간상 딱 6개월 보유하는 전략인데요. 가장 최근인 작년에 이 전략으로 투자했으면 어땠을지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직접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여기 자료 보시는 것처럼 미국 S&P 500 지수를 2022년 11월 1일 매수해서 쭉 들고 있다가 6개월 뒤인 2023년 4월 30일 날 매도하는 겁니다. 이 기간 수익률은 딱 8% 나왔는데요. 보통 S&P 500 지수의 장기 연평균 수익률이 약 8에서 10%라고 하니까 1년에 딱 절반인 6개월만 보유하고 연평균 수익률에 맞먹는 8% 수익률을 냈으니까 그래도 나쁘지 않았던 성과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 투자법의 장기 성과를 보시면 더 명확한데요. 앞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11월부터 4월까지 투자해서 보유하는 것과 그 나머지 기간 5월부터 10월까지 보유했을 때의 장기 성과를 비교한 표입니다. 최근 36년간의 기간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할로윈 투자법을 활용했을 때 상승 횟수가 나머지 기간에 비해서 더 많았던 걸 알 수 있고요. 또 하락 횟수도 상대적으로 좀 더 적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여기 평균 수익률이 약 7.7%로 나머지 기간 투자했을 때 2.2%에 비해서 수익률이 월등히 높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제가 앞서서 2022년 작년에 이 전략을 활용했을 때 수익률이 8% 나왔다고 했는데 딱 이 전략의 평균 수익률 정도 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이 전략의 좋은 점이 보시는 것처럼 상승장일 때 수익률이 좀 더 좋고 하락장에서는 방어가 잘 된다는 점인데요. 특히나 요즘 같은 고금리 시기에는 11월부터 4월까지는 이 할로윈 투자법을 써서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가 나머지 5월부터 10월 사이에는 초단기 국채 같은 현금성 자산에 투자해도 약 5%대의 이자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실전 투자에서 사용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죽하면 이 전략이 논문으로도 나왔었는데요. 지금으로부터 무려 30년도 더 전인 1998년에 이 논문이 처음 소개됐지만 지금까지도 잘 사용되고 많이 언급되는 전략이라서 계속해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이죠. 그때 이 논문에 대한 성과를 재입증하는 추가 논문까지 나와서 관심을 또 다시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할로윈 투자법에 대해서 비판적이거나 회의적으로 보시는 분들에 대해서 반박을 하면서 성과로 재증명을 해보인 거죠. 이거 봐라, 이거 여전히 이 전략에 대한 활용성이 있다라고 보여준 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침 이제 11월도 되고 해서 1년에 딱 이 시점에만 활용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아주 쉽지만 또 강력한 투자법 하나를 소개드려 봤는데요. 혹시 보신 구독자분들은 어떠신가요? 너무 간단해서 좀 찜찜하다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어떻게 보면 허무할 정도로 간단한 전략인데요. 물론 역시 통계는 통계일 뿐이고 또 과거에 그랬다고 해서 앞으로 또 계속해서 정확히 딱딱 들어맞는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이런 전략도 있구나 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고 아, 나도 이런 전략 활용하고 또 여러 가지 상세 분석, 예를 들면 차트 같은 것들 활용해서 좀 더 투자를 제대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구독자분들도 꽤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보통 이렇게 요즘 많이들 쓰시는 모바일 앱으로는 아무래도 화면이 작아서 좀 자세한 차트를 본다거나 하는데 좀 제한사항이나 불편함이 있으실 수 있고, 여기 또 오른쪽 보시는 것처럼 홈 트레이딩 시스템이라고 하죠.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매매하려고 하다 보면 별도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되는 번거로움도 있고, 또 PC가 있어야 되니까 공간적인 제약도 있고, 이런 어려움들이 좀 있으셨을 텐데요. 마침 이런 점들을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플랫폼이 출시되어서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화면처럼 인터넷만 된다면 PC, 태블릿 상관없이 언제 어디서든 바로 매매가 가능한 웹 트레이딩 서비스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KB증권에서 새로 출시한 마블와이드라는 서비스의 화면입니다. 아니, 요즘 스마트폰으로도 언제 어디서든 24시간 매매가 가능한데 무슨 말이냐 하실 수도 있는데요. 앞서 잠깐 말씀드리긴 했지만 모바일로 차트를 좀 자세히 보거나 상세 종목에 대한 분석, 자료를 보고 싶으실 때 이 모바일 화면은 너무 작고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별도 프로그램 설치한 게 아니라 인터넷상에 접속해서 이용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또 별도 프로그램을 설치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기존에 쓰셨던 HTS보다는 훨씬 더 편리하게 투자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노트북을 애플의 맥북을 쓰고 있는데, 여기는 HTS 다운로드가 안 돼가지고 사실 불편한 점이 되게 많았는데, 이 서비스는 맥북이나 아이패드, 이런 태블릿, 노트북 어디서든 다운로드 없이 바로 활용이 가능하니까 개인적으로는 이용해보니까 아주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서비스 같은 경우는 불필요한 정보나 쓸데없는 기능이 너무 많아서 투자할 때 오히려 불편하거나 성가신 경우도 많았는데요. 마블와이드의 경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클릭 몇 번으로 내가 필요한 정보만 보이도록 화면을 바꿀 수 있는 점도 아주 좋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뉴스나 배당, ETF 분석, 재무나 기업 정보 외에는 필요가 없어서 나머지 커뮤니티나 증권방송 이런 것들을 과감히 화면에서 제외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독자분들 취향에 맞게 맞춤형으로 필요한 정보만 한눈에 볼 수 있게 구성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어떻게 이 화면을 구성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플랫폼 내에 있는 투자 고수들의 화면 구성을 따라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플랫폼에서 기본적인 다양한 템플릿들도 제공해주지만 고수의 trading board라는 곳에서 수익률이 좋은 투자 고수들이 화면을 어떻게 구성하고 있나 이런 것들도 바로 다운받아서 내 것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상당히 투자하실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또 투자하실 때 특히 종목 관련해서 차트를 보시면서 분석하시거나 매매 참고하시는 구독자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이걸 이용해 보니까 확실히 모바일로 차트를 보는 것보다는 PC나 태블릿으로 이 서비스를 이용하니까 화면이 커서 아무래도 시원시원하게 좀 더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제가 이걸 이용해 보니까 웬만한 전문 차트 분석 프로그램 못지않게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있어 가지고 아마 차트 기반으로 트레이딩 하시거나 상세 분석하시는 분들도 크게 불편함이나 부족함 없이 활용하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가장 자주 쓰는 기능으로는 종목별 흐름 비교가 있는데, 예를 들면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의 장기 주가 성과가 어떤가, 최근 1년 주가 흐름은 어떤가 이런 거 비교할 때 많이 쓰는데, 이런 기능도 당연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트의 다양한 기능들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추가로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렇게 어두운 배경의 다크 모드를 선호하는 편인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구독자분들의 개인 선호에 따라서 밝은 배경의 라이트 모드도 이렇게 클릭 한 번으로 간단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소개해드린 이 KB증권의 마블 와이드 오픈 기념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간단한 미션에 참여하시면 맥북 프로나 아이패드 혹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등의 경품 추첨에 응모가 가능하시고요. 또 두 번째로 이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고 사용 후기에 대해서 리뷰로 남겨주시면 선별하여 100분에게 애플워치 또는 주식 쿠폰 1만원권을 드린다고 합니다. 이 이벤트에 관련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더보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1월이 된 시점에 딱 쓸 수 있는, 활용하실 수 있는 투자법 한 가지와 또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새로운 투자 플랫폼인 마블 와이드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렸는데요. 마침 오픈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들은 한번 이 서비스 이용도 해보시고 경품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